객관적 정당화 상황은 없고 주관적 정당화 의사만 있을 때 이거를 오상방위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혹시 뭐 경영과나 법학과 나온 친구들은 수업 시간에 뭐 위법성 조각사유의 전제 사실에 착오, 위전착, 그때랑 똑같은 말이에요. 오상방위나 위전착은 똑같은 말입니다. 옛날에 그 지금 현 강원도지사 뭐 김진태 씨가 조국 법무부 장관 청문회 때 물어봤지. 후보자, 오상방위가 형법 몇 조인지 아십니까? 이렇게 물어보고 했었거든. 형법에 상관 없습니다. 없는데, 조문이 없는데 아무튼 물어봤던 그거예요. 그 조문이야. 그 조문인데 아무튼 요건 이제 우리가 책임 가서 공부를 할까. 그 이유는 따로 있어요. 따로 있는 거고, 여기서 배울 건 두 번째야. 반대겠죠. 이거는 있는데 이거는 없어. 위에 거는 있는데 아래 건 없어. 그게 이제 오늘 공부할 한 장 넘겨보시면 171쪽에 3번입니다. 171쪽에 3번. 주관적 정당화 의사가 없는 경우. 뭐겠어요? 내가 오늘 공부가 너무 공부도 안 되고 좀 답답해. 짜증이 나. 그래서 그냥 놀러 나가야겠다 하고 이제 노량진 여기 갔는데 이 화가 뭐가 이 나오니 화가 안 풀려서 내가 오늘 안 되겠다 하면 한 번 때리고 감옥 가야겠다 해가지고 그냥 저기 만만해 보니 한 명 있길래 그냥 몽디도 가가지고 에라 하고 그냥 냅다고 쳤거든. 냅다고 쳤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나는 내 행동이 착한 생각해, 나쁜 생각해? 나쁜 생각해. 주관적 정당 의사 그냥 내리쳤어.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새끼가 지하철 폭발을 준비하고 있다가 난데없이 나한테 맞고 잡혔어. 나는 갑자기 뭐가 됐어? 시민 영웅이 됐어. 딱 때렸는데 갑자기 폭탄 막 떨어져. 오, 폭탄이다 해가지고 막 와, 영웅이다 그러면 된 거 아니에요. 가지고 이거 오, 예, 뭐 이렇게 됐을 거 아니야. 얘 지금 자기는 지금 뭐 하려고 그랬어? 그냥 사람 때리려고 그랬어. 때리고 보니까 테러범을 잡았어. 얻어 걸린 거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우연히 구했다라고 해서 우연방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연방위. 요게 이제 우리들의 학설 자료 두 번째에 나와 있는 우연방위예요. 우연방위. 자, 얘를 봐줘야 돼. 처벌을 해야 돼. 얘를 봐줘야 돼. 처벌을 해야 돼. 를 논의하는 게 우연방위인데 엄청 쉬워, 여러분. 여기는 엄청 쉬워. 공부할 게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어. 지금 우리 우연방위 요거 우연방위를 이렇게 떼놓고, 우연방위를 떼어놓고 학설은 딱 세 개밖에 없는데 우연방위는 객관적으로 정당화되는 상황은 있어요. 그런데 주관적으로 내 행동이 정당하다라는 의사는 없는 상황. 결과적으로는 테러범을 때려잡은 건데 나는 내 행동이 나쁘다 라고 생각을 하고 행위를 했다. 얘를 봐줄 거냐 말 거냐의 문제. 우리가 한 저번 시간에 범죄를 따질 때 두 가지의 가치를 놓고 따졌거든. 첫 번째, 범죄하려고 하는 마음이 잘못됐다. 요거 무슨 반가치? 행위반가치. 끝내 사람을 죽인 게 나쁜 거다. 결과반가치. 요 두 가지 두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반가치를 중시하는 입장이야. 야, 범죄를 구성하는 거는 결과반가치가 나쁘기 때문에 범죄라고 보는 거야 라는 입장에 따르면 얘는 결과적으로 벌을 줘야 돼, 상을 줘야 돼? 상을 줘야지. 그럼 얘 처벌 안 하겠어? 처벌 안 하겠지. 그러니까 이 우연방위에서 무죄를 줘야 된다. 이건 비록 나쁘다라고 생각은 했지만 결과적으로 좋은 거 아니냐? 그러니까 결과반가치만 따지는, 결과반가치 하나만 고려하자. 결과반가치 하나만 고려하자라는 결과반가치 이론론에 따르면 따져 볼 것도 없어. 무죄설이야. 무죄설. 자, 반면에 야, 범죄를 가지려고 하는 그 마음이 나쁜 거야. 아니, 행위반가치 1, 원, 론에 따르면 얘 봐줘야 돼, 처벌해야 돼? 얘는 뭐야? 나쁜 마음 먹고 행위한 거 아니에요. 얘는 똑같이 기수범하고 똑같이 처벌하면 되겠죠. 기수범하고 똑같이 처벌하면 된다. 그럼 이거 여기에 외울 게 뭐가 있어? 다 우리가 이해하면 되는 거죠. 당연한 거야, 당연한 거, 당연한 거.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근데 여러분 최근에 범죄들은 요게 중요하다, 요게 중요하다, 둘 다 중요하다, 둘 다 중요하다, 둘 다 중요하다 해서 야, 결과반가치, 행위반가치 모두 중요하다라고 하는 뭐 이런 설이 있어요. 이원적 양쪽을 다 고려하되 인적 불법론 양쪽을 다 고려한 얘기예요. 론에 따르면 이제 뒤에 가서 우리가 좀 공부를 해야 되는데, 뒤에 가면 미수를 가면요, 미수에는 크게 장애미수, 중지미수, 불능미수가 있는데 우리가 그때 불능미수라는 걸 보여요. 불능미수.
여러분, 불능미수라고 하는 거는 뭐 네가 자세히 배우겠으면 이런 거야. 애초부터 결과 발생이 불가능한데 행위자는 이걸 통해 범죄를 실현하고자 해. 예를 들면 내가 우리 로펌의 부하 직원 겁나 갈궜어. 겁나 갈궈가지고 부하 직원이 내가 너무 날 죽이고 싶어가지고 내가 먹는 커피에 설탕을 겁나 타. 가지고 변호사님 이거 드세요 하고 매일매일 줘 나한테. 그래서 내가 한 30번 먹이면 죽겠지? 하고서 매번 주는 거야. 행위자는 뭐라고? 나를 죽이려고 커피에 설탕을 겁나 타서 갖다 주는데 나는 죽어 안 죽어? 안 죽겠지. 그게 소위 말하는 불능미수라고 이야기를 해요. 처음부터 결과 발생은 불가능한 수단과 객체를 대상으로 범죄를 하고자 하는 거를, 근데 어차피 무조건 뭐야? 어차피 안 죽어. 어차피 안 죽기 때문에 무조건 미수에 그치게 되는데 이건 우리가 불능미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요게 요거랑 조금 비슷하라는 거야. 자, 쟤는 테러범이잖아. 내가 아무리 쟤를 때린다고 한들 무조건 뭐가 돼버려? 무조건 정당방위가 돼버리기 때문에 내가 쟤를 때리면 무조건 정당방위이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쟤를 상대로 범죄를 하고 싶어도 범죄를 할 수가 없거든. 따라서 구조가 뭐랑 비슷하다? 저 불능미수랑 구조가 비슷하다. 그래서 이 양쪽을 모두 고려했을 때 이 불능미수를 똑같진 않지만 유추해서 적용하자라고 해서 불능미수 유추 적용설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불능미수 유추 적용설. 그러면 요거는 봐, 여러분 봐. 요 편 좀 봅시다. 저 우연방위에서 올해 4월 달에 있었던 검찰직 9급 시험 문제입니다. 올해 시험 문제인데 애들이 그냥 좀 함정 걸렸더라고. 근데 함정 걸리고 때 아니네 걸렸어. 뭐가 있고 뭐가 없는 거예요? 우연방위는? 봐봐, 이게 말로 하면 헷갈려. 계속 공부해왔는데 지금 우연방위의 경우에 우리 계속 얘기하겠지. 뭐는 없어. 결과 반가치는 없어. 결과 정당하니까. 행위 반가치가 있기 때문에 양측을 다 고려해서 요것만 고려하면 기수고 요것만 고려하면 무죄인데 양쪽이 다 있는 거니까 요 중간쯤에서 한 불능미수 정도로 처리하자라고 보는 게 불능미수범 유추적용설. 근데 이제 시험 문제가 불능미수 유추적용설은 행위반가치는 없으나 결과반가치가 있기 때문에 처벌하자 이렇게 나왔거든. 네, 틀린 질문 나온 건데, 그래서 이제 이렇게 출제되는 게 우연방위 끝이에요. 볼 것도 없죠. 볼 것도 없죠. 그래서 마지막 판례.
판례 입장은 뭘까? 판례 입장. 뭐 판례는 뭐 기수범설이다, 미수범설이다, 뭐 이원적, 인적 불법이다, 뭐 그런 말은 안 하고요. 그런 말은 안 하고 위법성이 조각되기 위해서는 주관적 정당화 요소는 필요하다라는 게 그냥 판례 입장이야. 위법성이 조각되기 위해서는 이 주관적 정당화 요소는 필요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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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하다라고 보는 것이 판례 입장입니다. 필요하다라고 보는 것이 판례 입장입니다.